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타 전문 양봉 임선생입니다. 수입 원자재 의존도가 높은 배터리 업계와 석유화학기업이 고환율 때문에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어, 리튬 등 삼성 에스디아이 들어오는 배터리 양극재 소재 가격이 지난해 평균해보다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치솟았어요. 그 다음에 엘지화학에 들어온 나프탄이라든가 이게 톤당 뭐 삼, 사십 퍼센트 올라가면서 올 상반기에 들어서 우리 돈 이백십조 원까지 역대 최고치입니다. 기업들의 금융부담이 좀 이어지고 있고 상당수 기업들이 미리 재고를 쌓아놓기 위해서 대응하지 못한 기업들은 이 부채가 상당 규모 올라가고 있습니다. 고환율이 지속될 경우 물가 상승의 압박 때문에 이 스태그플레이션이 우려될까 좀 생각이 되는데, 여러분들 이럴수록 주가에 반응할 수 있는 매출을, 그러니까 수입 매출에 관련된, 수출 매출에 관련된 이런 부분의 종목을 잘 보시고 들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주식한 지 어느덧 십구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십구 년이라는 세월 동안 실전 투자대회에서 다소 우승을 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오늘 추천드렸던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상한가를 갔죠. 자, 이때도 제가 추천을 한번 드렸습니다. 이십칠일 날에도 어, 상장한 지 하루 만에 이 주가가 굉장히 수급이 빠르게 올라올 걸 예측을 좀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아이피 타입이 관련된 뼈대를 구성하는 반도체 사업을 하고 있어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그러면서 주가의 흐름을 좀 보면서, 어, 저점을 찍었을 때 오늘 추천을 드린 이런 종목입니다. 왜 그러냐면 시작과 동시에 같은 맥락의 그림을 좀 보여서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공약주로 추천을 드렸죠. 자, 종목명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정확히 일치하는 걸 볼 수 있고요. 평균가 만 이천 원, 시초가 만 이천 원으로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십니다. 자, 시월 사일 오늘 화요일이에요. 무료 추천주 덕분에 꾸준히 수익이 났는데 나중에 식사 대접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단타 재신청합니다. 라고 오셨는데 감사합니다. 마음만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처럼 공략 종목과 시초가 공략 종목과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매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는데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은요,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공팔 시 오십 분부터 공구 시 사이에 제가 보내드린 종목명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됩니다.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오전 아홉 시에 정확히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 평균가로, 평균가로 체결되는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받아보신 여러분들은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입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이처럼 아홉 시에 장이 시작하면 평균가에 체결되고 시장가에 체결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하면 끝인 거예요. 자, 전 도저히 근데 아홉 시에 시간이 안 납니다 라는 분들 계세요. 이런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백일 번이라고 보내주셔야 돼요.
아홉 시에 전 도저히 시간이 안 납니다. 시간이 안 나와서 이 체계를 못 보겠어요. 이런 분들 계세요. 종목을 보내드려도. 그러면 이런 분들은 단기 스윙 종목들도 제가 보내드려요. 단기 스윙 종목들은 한 달이라든가 일주일 안으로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종목 중에 컨트롤을 할 수 있을 만한 타점이 잡힐 만한 우상향을 보이고 있는 그림 중에 그런 종목을 컨트롤할 수 있는 걸 한 두세 종목 정도 보내드리는 거예요. 두세 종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좋으셨다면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나는 시초가 매매 기법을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있잖아요. 단타라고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둘 공칠이공 번으로 단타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시초가 공략 종목과 방법을 좀 알려드리는 거예요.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입니다. 자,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제가 구월 이십칠일 날도, 이십칠일 날도 제가 보내드렸어요. 구월 이십칠일 날 화요일 날. 왜 그러냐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땡겨서 보여드릴게요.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신경망 처리 장치죠. 엠피유라고 합니다. 이 엠피유 관련돼서 아이피 성장 관련돼서 아주 호가를 받았어요. 여러 전문가들이 기존 공모가 자체를 원래 만 삼, 만 오천 원 정도에서 만 팔천 원 정도를 받단 말이에요. 이 구간에. 그런데 이 공모주가 청약이 일어나면서 구월 십오일, 십육일 날 발생하면서 어, 저가로 평가를 받아서 만 원으로 측정이 됐단 말이에요. 공모가 확정이. 그러면서 눌렸어요. 시작과 동시에. 근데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자체가 이 반도체 아이피 관련돼서 에이에이 등급을 받았단 말이에요. 최초입니다. 최초. 어, 역대 최초예요. 그러면서 주가가 이렇게 조정받는 걸 확인을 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이십칠일 날 평균가 만 육백 원이었을 때 추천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도 보내드렸고요. 항상 감사합니다. 단타 보내드려요. 다시 받고 싶어요 하시는데 제가 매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보내드리잖아요. 아래 번호로 보내드리면 이런 종목들을 좀 갖고 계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 퍼센트 수익권이나 매도를 걸어두시고 일단 수익을 보시고 관심을 갖고 보시라는 거예요. 관심 종목이다 넣어놓으세요. 분명히 그래 나중에 이 주가를 다시 한번 제가 추천드릴 때가 있단 말이에요. 자, 이십팔 일 같은 경우에는 샘표 추천드려서 샘표. 어, 제가 말씀드렸죠. 자사주 백억 규모를 매수를 해서 유통거래를 좀 늘린다고 해갖고 추천을 드렸고요. 자, 이십구 일 같은 경우에는 메디프론 추천드렸어요. 메디프론 괜찮죠? 어, 평균가가 지금 만 사천 원, 그때 당시 추천드릴 때 천사백이십오 원, 만 사천 원이 아니고요. 추천드렸던 이런 종목들을, 어, 여기 옆에다가 조금 관심 있게 추천 목록에다가 좀 걸어두셔라 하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나중에 이 주가가 반응을 보일 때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기가 쉬워요. 이런 부분 좀 어렵다, 난 타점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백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백일 번 공일공 삼사둘 공칠이공 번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받아보신 다음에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릴 종목 샘표예요. 샘표하면 샘표 간장 얘기할 수 있겠죠. <laughs> 쓸데없는 소리고요. 최고점 십만 사천 원, 썰렁한 농담에서 죄송합니다. 자, 십만 사천 원을 기록을 했는데 주가가 많이 하향됐어요. 지금 사만 삼천오십 원 정도. 오늘 주가를 이 퍼센트 정도 좀 올려주는 그림이었는데 내내야 이 원점에다 갖다 놓고 있단 말이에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 그죠? 그래서 이제 물론 이 종목 자체가 샘표라는 것 자체의 종목을 들어갈 때는 곡물주로 들어가야 됩니다. 곡물주. 근데 이 주가가 이렇게 상향을 보였던 구간은 자사주에 관련된 취득 규모에 관련된 얘기를 빼낼 수가 없어요. 백억 원 정도 했다고 그랬잖아요. 어, 자사주 취득 결정 소식에 주가를 흐름을 조정시키려고 그랬단 말이에요. 결국은 어떻게 해요? 조금 미비하죠. 아직 실패했다 볼 수는 없어요. 왜냐면 신탁계약 체결 자체가 여러분들 이슈몰이를 해서 주주가치에 이제 안정화를 시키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이걸 들고 계신 분들에게. 근데 그거에 대한 아직 반응이 살짝 보일똥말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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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주가가 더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이에 끼어 있어요. 지금 이십이 평선과 육십이 평선 사이에 끼어 있다 보니까 역별 구조에 들어와 있는 기간이 오랫동안 지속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육십이 평선을 들어 올려서 단번에 좀 뚫어주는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도지형 캔들이 나와버렸어요. 도지형 캔들이 나오는 건 뭐예요? 주가가 어디로 튈지 모른다. 방향성을 가지고 있지만 앞뒤로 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죠? 앞뒤로 매수하고 매도가 밀리니까 딱 이 중간 구간에 갖다 놨다라고 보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내일 대응하는 것보다 한 이, 삼 일 있다 대응하는 게 어, 좋습니다. 솔직히 금요일날, 금요일날 정도에 단타의 방향성을 잡고 나서 들어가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십팔 일 날 추천드렸어요. 샘표 종목 그죠? 평균가 사만 사천칠백 원, 사만 삼천칠백 원에 제가 추천을 드렸었는데 보시면 이 구간을 앞전에 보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에 이십팔 일 날 추천을 드린 거예요. 주가를 저가에다가 몰아 밀어놨단 말이에요. 시가총액 천삼백 원짜리를 밀어놓고 시작을 한다고. 항상 항상 기술적 반등이 일어날 때는 완만하게 그림을 그리다가 푹 눌러놓고 찔러보는 거죠. 그래놓고 쭉 장 초반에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가 저가가 형성이 안 돼 있으면 이 매수가 약합니다. 어, 요 정도에 끝나요. 한 요거의 반절 정도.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공략주로 추천을 드린 이유가, 자, 이십팔 일 어, 눈 감사드려요. 단타 재신청 부탁드려요. 처음으로 수익 보셨다고 하시면서 자, 샘표 말씀드렸어요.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보내드렸죠. 자, 구월 이십팔 일 날 추천드린 이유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 이때 앞전 그림에서 여기서 만약에 이십이 일 날에 뛰어 올라갔으면 이 육십 평선 위를 뛰어, 그 꼬리를 하고 있는 부분 있죠. 여기가 뛰어 올라갔으면 제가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주가가 그대로 쌤쌤 돼 버렸단 말이에요. 그죠? 매도세와 매수세가 일치하면서 주가를 내려놔 버렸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 요거 단기간에 한번 좀 뽑아 올리겠는데 갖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공략주로 솔직히 여기까지 올릴 줄은 몰랐죠. 저도 한 이 구간까지만 보고 있었던 거예요. 왜? 앞전 그림이 그런 그 박스권을 보이니까. 근데 상한가를 가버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시초가 공략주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 자체가 지금 도지형 캔들을 가리키고 있는 이 자리 자체에 한 번 정도 나올 수 있는 지금 분위기를 본다는 거죠. 이 차적으로 완만한 곡선을 구해서 요 구간에 한 요 정도까지 이 박스권 안에까지 들어올릴 수 있는 요만한 그림을 보이고 있다고요. 약 오만 천 원 정도를 들어올릴 수 있는 타이밍이 잡혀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이런 타점 필요하신 분들, 왜? 여기서 흘러가고 있다고, 여기서 지금. 그런데 이 자리 자체가 도지형이다? 그럼 눌린다 만약에. 그러면 가만히 냅둬야죠. 단타에. 그래서 제가 금요일날 정도에 한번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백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백일 번 여러분들, 아니면 그냥 샘표 간장 <laughs> 보내주셔도 돼요. 무료니까 오 퍼센트 수익권 정도는 저한테 무리가 없습니다. 어, 솔직히 주 우량주 같은 경우에 수익을 보면 저 단기 수익 종목들도 저 몇 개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단타로 하는 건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이 좀 필요해요. 어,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삼삼사둘에 공칠이공 번으로 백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런 거 보이세요? 요런 그림? 요런 그림? 와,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건 시총을 가지고 장난치는 거예요, 여러분 세력줄이. 그러면서 한 번 더 보여주잖아요. 주가를 딱 반절 정도 조정시켜 놔버리고 그 점, 이 점에다 갖다 놓는 거예요. 이건 공식이에요, 공식. 왜 그러냐면 야네들이 사출을 할 때, 사출이라면 안 되겠죠. 뭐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야네가 그러니까 계산을 할 때, 이걸 세력들이 계산을 할 때 항상 자기가 들어오는 게 백이라면 백에 오십을 내립니다. 일단 반응을 보는 거예요. 어, 주주들에게 개인 그 투자자분들의 반응을 오십 정도를 반응을 봐요. 여기에 오십, 여기에 오십. 딱 그 지점에 갖다 놓잖아요. 반응을 본 다음에 한번 슈팅을 쏴주죠. 그래놓고 주가를 폭락시킬까 밀어버릴까 하는 타이밍이 온 거예요, 지금. 근데 다시 올렸잖아요, 살짝. 이 부분은 점진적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뭐예요? 맛을 보는 거니까 개인들의 그 방향성을 보는 거죠. 이런 건 다 세력이에요, 여러분들. 이런 거. 손에 손잡고 들어오는 거, 솔직히. 이 샘표 주가가 무슨 뭐 곡물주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들어왔다 바로 빼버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들어왔다가 갭 뛰고 내리면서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반응을 좀 더 보신 다음에 타점을 잡으셔야 한다고. 이건 이제 천 퍼센트 세력이고 잡, 작정을 하고 들어오는 거라고, 작정을. 그럼 우리는 올라타서 먹으면 돼요. 그 구간에 들어가서. 이제 이해하셨죠? 자, 그러다 보니까 기타 범위 발을 들어왔고, 자, 외국인이 이점은 거예요. 호점. 외국인이 들어왔다는 거. 이게 이점이 이게. 왜냐면 달러가 강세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달러가 강세인데 세력들이 이거에 관련된 맛을 보려고 좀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달러가 강세고 매출이 안 좋은 상태의 기업을 들어가서 뽑아 먹겠다? 아니면 무슨 뭐 매출이 좋은 회사를 들어가서 뽑아 먹겠다? 여러 가지 방향성이 있는데 돈이 몰리는 타이밍을 잡는 거죠. 지네가 달러가 강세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런 종목을 요즘에 외국인들이 투자를 하는 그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지금 삼십육 퍼센트가 빠져나갔어요, 외국인 자금 자체가. 그런데도 들어온다? 뭐 이건 좀 유심히 보셔야 된다는 거죠. 이해하셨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이벤트성으로 팔월부터 쭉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들 이렇게 하시면 엑셀을 만들어 놓고 계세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엑셀 꼭 만드세요 라는 이유가 뭐냐면 구월 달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려서 이때부터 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계속적으로 이 수익이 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리아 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금 어, 자사주에 관련된 얘기도 할 수 있겠지만 또 리튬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원래 태풍 수혜주예요. 그죠? 근데 자사주에 관련된 합친다, 뭐 누구한테 수급이 들어온다, 리튬에 관련된 얘기가 나온 이유가 그 다음에 폐배터리 얘기가 나오잖아요. 왜 그러냐면 어떤 회사와 A라는 회사와 합작을 하겠다, 이 섹터가 같이 들어올리는 타점을 잡으려면 여러분들 엑셀을 많이 활용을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기사를 컨택 받고요. 몇 시에 올라왔는가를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오전장에 만약에 했다, 오후장에 들어왔다, 이런 걸 컨택을 좀 받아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수급주에 관련된 픽을 좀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구월 이일 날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코리아 에스에 관련돼서. 그죠? 삼천팔백 원 정도 평균가를 할 때. 그러면 이때가 구월 이일이에요. 그죠? 여러분들. 구월 이일 날 갭을 띄면서 우상향을 계속 그린단 말이죠. 구월 십삼일. 여러분들이 여기서 추천을 받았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 두셨으면 나중에 이 종목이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갈 때 이렇게 갭을 띄우고 올라가는 타점에서 여러분들 이런 타점 갭을 띄우면서 잡아주는 그런 구간을 만약에 나 모르겠다, 어, 코리아에스 추천 받았는데, 그러면 그런 분들은 무료 카톡방이라든가 백 번이라고 번호를 보내주시면 제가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이게 단기 수익 종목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눌림목이 발생하죠. 소화를 시키면서 그다음 다시 한번 들어 올려주는 자리가 나온단 말이에요. 어떤 호재든 뭐 리튬이든 여러분들 폐배터리든 호재가 발생하고 거래량이 잡아줄 때, 내가 타점을 잡을 때, 요때가 이득 포인트 타이밍이 잡히는 거죠. 타점. 이 타점이 잡힌다고 보시면 돼요. 다 그러면 제가 구월 이일 날 보내드린 코리아에스이 말고 만약에 뭐 삼형, 삼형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안 올라가는 종목도 있습니다. 한국정보통신 한번 볼게요. 구월 칠일 날 제가 추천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구월 칠일 평균가 만 이천이백 원. 자, 어때요? 구월 칠일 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이 구간, 이 구간이 구월 칠일이에요. 그죠? 이때부터 조정받으면서 올라가는 이런 반응을 보였을 때 여러분들 구월 칠일 날 딱 갭을 띄우고 장대 양봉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후에 주가가 급등을 한 번 더 보이죠? 삼 차적인 반등이잖아요. 자, 이 구간이 일 차예요. 이걸 보고 제가 추천을 드린 게 이 구간이고요. 그죠? 그 다음 삼 차적으로 한번 반응을 보였어요. 그럼 주가가 옆으로 밀리면서 횡보를 구할 줄 알았더니 눌렸단 말이에요. 그럼 어디를 타점을 잡아야겠어요? 이 구간이 당연히 타점이 잡히는 거죠. 그죠? 내가 이 구간에 다시 들어올 수 있을 때, 그럼 이 자리가 지금 다시 눌림목 자리냐 아닌가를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께서 이처럼 어떠한 타점만 잡히게 되면 내가 왜 애널리스트나 전문가들이 여기서 타점을 잡았을까? 그럼 여기가 다시 타점이 잡히는 거 아닌가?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잡아드린다고요. 이해하셨으면. 그리고 자기만의 리스트를 만들어 놓으면 이런 타점을 내가 제가 만약에 안 알려드려도 여러분들께서 잡는다는 거지. 아, 이 구간에 기술적 반등이 한 번 더 일어날 수 있겠구나. 이렇게 한번 봤으니까. 이해하셨습니까? 괜히 잡아드린 게 아니잖아, 이 구간에. 그래야지만이 다시 한번 주도주의 수익을 볼 때라든가 내가 드리블 치는 종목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엑셀 왜 만들어 놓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세요. 여러분들이 기사를 쓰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기자가 예를 들자면 에스에너지예요. 에스에너지 같은 에너지 관련 주, 주로 이제 추천을 드렸죠. 근데 여기 보시면 바이든 언급하는 전기차, 뉴니엔테크 뭐 관련돼서 신송홀딩스, 노르웨이 정부 관련된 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기사가 여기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기사를 왜 만들어 놓냐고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내가 주도주를 잡을 때, 어떠한 주도주의 섹터를 잡을 때는 필요한 구간을 뽑아 먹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자, 컨트롤 H를 한 다음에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휴림로봇이라면 휴림로봇 검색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아, 이때 내가 왜 그랬구나 찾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이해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왜 이렇게 디, 어, 엑셀을 만들어 놓으라는 걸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 이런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백 번이라고 보시면 제가 메일 보내드릴게요. 받아보세요. 팔월 이일이에요. 삼성전자 무인동자반다 해갖고 우림 피티에스부터 쭉 이렇게 휴림로봇이 들어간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관련된 팔월 달부터 반도체 업체에 관련된 게 쭉 수급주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기사와 찾아보시면서 매칭을 좀 시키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 나오잖아요. 무인공정 동의받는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자료 안 받아보시는 분 계셔도 여러분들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어느 방법을 좀 알려드리는 거예요. 단타를 치는, 그 다음 단기 스윙을 하는 그런 방법들 좀 알아보셔야지만이 지금 아 어렵단 말이에요. 주식시장이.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라고. 앱클론은 이제 바이오주인데 요즘에 머리를 쓱 올리고 있죠. 다시 한번 앱클론 이런 식으로 좀 만들어 놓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나중에 받아보신 다음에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무료든 다 많이 받아보세요. 양봉 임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